친일 잔재 청산은 너무나 오래 미뤄둔 숙제입니다. 친일은 반성해야 할 일이고 독립운동은 예우받아야 할 일이라는 가장 단순한 가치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광복 칠십오 주년을 맞아 친일 잔재를 지우자는 목소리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전북에는 얼마나 많은 친일의 흔적이 남아있을까요?
오늘부터 일제 잔재인 동산동이 아니라 우리들의 자랑스러운 이름인 전주시 여의동임을 선포합니다.
전주시 동산이라는 지역 명칭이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지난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 이후 쓰이게 된 지 백오 년 만입니다.
이런 노력이 있지만 우리 곁에는 여전히 무수히 많은 친일의 흔적이 자리합니다. 친일 반민족 행위를 자행한 인물 사천사백여 명의 명단을 정리해 발간한 친일 인명사전. 전라북도에서 친일 행적을 벌인 이두황 역시 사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 이두황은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혁명 당시 일본의 앞잡이로 동학농민혁명군을 진압하고 학살하는 데 앞장선 선봉장이었습니다. 또한 천팔백구십오 년 명성황후 살해 때 일본군을 도와 경복궁을 침탈하여 명성황후를 살해하는 데도 앞장섰습니다. 이후 일본으로 망명했다 다시 돌아와서 이른바 남한 대토벌이라는 호남 지역 의병을 초토화시키는 일본군의 작전의 조력자로 또 활동하였습니다. 전라북도 도장관으로 재직 시에는 토지조사사업 전라북도 위원장을 맡아서 일제의 토지 침탈, 수탈에 앞장섰습니다.
명성황후의 시체를 훼손하는 일에도 앞장섰던 이두황. 친일에 앞장섰던 공로로 그는 사망 직전까지 지금으로 말하면 전북의 도지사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아, 이두황과 전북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전북의 자랑인 이른바 남한 대토벌이라는 호남 의병의 싹쓸이의 조력자로 앞장선 인물입니다. 이러한 이두황이 이후에 관찰사 이후 도지, 지금은 도지사 역할을 하면서 일본의 식민 통치에 앞장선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이런 이유로 천구백십육 년 전북에서 숨을 거둔 이두황의 묘는 전주시 기린봉 중턱에 자리 잡게 됐습니다.
이두황이 천구백십육 년에 사망했거든요. 사망했을 당시 이두황은 전라북도 도장관에 재직 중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지역에서 묘를 쓸 수밖에 없었고 그 일대가 지금도 이두황 후손의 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일대에 일만여 평이 넘는 땅이 아직도 이두황 후손의 땅으로, 어, 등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빨리 이 땅을 시민의 품으로 되돌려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북 도장관으로 재직하는 동안 일제의 토지 수탈에 협력하며 자신의 배를 채웠던 이두황. 이두황 묘 일대의 토지 역시 이두황 후손들의 소유가 됐고, 이 때문에 이두황의 묘는 여전히 전주시의 중앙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두황 사망 백 년이 지나 세워진 단죄비.
이두황 사후 백 년을 맞이하여 이천십육 년 이두황의 친일 행각과 역사 범죄를 낱낱이 전주 시민과 세상에 고하고자 이두황 단죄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또 한 명의 논란의 인물 인촌 김성수. 천팔백구십일 년 당시 호남의 부호였던 김경중의 넷째 아들로 태어난 그는 일본에서 청년기를 보냈습니다.
해방 이후 대한민국 부통령까지 역임한 자로서 대한민국 대법원에 의해서 친일파로 확정 판결된 자입니다. 일제시대에는 친일 기업인, 친일 지주로서 일본의 통치 질서에 순응하고 일제의 협력과 비호하에 자기의 자산을 늘려나갔고 그 와중에서 개량적인 교육사업, 문화사업을 진행했던 자입니다.
고려대학교의 전신인 보성전문학교를 인수하고 동아일보를 설립하기도 한 그. 하지만 이천구 년 친일 인명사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후 수많은 논란 끝에 이천십칠 년 사월 인촌에게 수여됐던 국가 서훈이 오십육 년 만에 취소됐습니다.
경성방지 그리고 만주 진출 시에는 일본 총독부 보조금과 식산은행의 장기 저리 대출금을 이용하여 사세를 확장하였습니다. 그리고 대동아 전쟁 시기에는 징병제를 옹호하고 조선의 청년들은 나아가 죽으라, 이러한 망발을 서슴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의 친일 행각들이 알려지며 논란 끝에 서울의 인촌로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도내 일부 단체에 의해 여전히 추앙받고 있는 인촌 김성수. 특히 그의 생가가 있는 고창에서는 지난해 인촌 사랑방이 문을 열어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또 그가 어린 시절을 보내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된 부안군 줄포면 김상만 고택은 문화재 지정 취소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부안 줄포면에 있는 김상만 가옥은 인촌 김성수가 어렸을 때 거주하던 공간이고, 지금은 국가 민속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고, 국가 민속문화재로 지정이 되었다는 것은 국민의 피 같은 혈세가 그곳에 투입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국민의 여론을 수렴하여 역사 정의와 친일 청산의 구체적인 해답을 우리 스스로가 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심 속 전주 시민들의 쉼터와 같은 공간에도 친일의 흔적은 남아 있습니다. 전주 덕진공원. 여름이면 그윽한 연꽃 향기에 취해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닿는 곳이지만 이곳에 친일 반민족 행위자가 사유화했던 공간이 있습니다.
어, 취향정은 일본 연으로 따지면 대정 육 년, 천구백십칠 년에 만든 정자입니다. 연꽃에 취한다는 의미를 빌려와 취향정이라 이름 졌고, 친일파 박기순이 일본의 고관대작을 모셔놓고 연희를 베풀려고 자신의 휘갑을 기념해서 만든 정자입니다.
일제강점기 농공은행장 등을 지낸 대표적인 반민족 행위자 박기순.
일본의 식민지 통치 질서에 협조하면서 자신의 사리사욕을 챙겼고, 그러면서 수많은 토지를 집적하였습니다. 이 박기순은 또한 삼일운동이 일어났을 때 전라북도 자성이 전주지휘, 지휘장을 맡으면서 삼일운동의 탄압과 억압에 앞장섰습니다. 그 아들 박영철은 일본 육사를 나와 러일전쟁까지 참여를 하였고, 그 이후에 동양 척식이사 감사, 그리고 삼일운동 당시에 병력을 동원해서 삼일운동 주동자들을 쓸어버려야 한다고 망발을 서슴지 않는 등 부자가 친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입니다. 일각에서 취향정 철거에 대한 논의가 분분한데, 아, 실제로 취향정을 철거할 수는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역사적 연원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해설판이 세워지고, 이것이 전주 시민들의 역사 교훈의 장으로 삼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덕진공원 입구에 위치한 시비들. 우리 전북 지역을 대표하는 시인들의 시비입니다. 그 가운데 전라북도 도민의 노래, 전주 시민의 노랫말을 쓴 김해강 시인.
전북 전주가 고향으로 일제 때부터 시작 활동을 했었고, 신경향파 동반작가의 길을 가기도 했지만 그 이후에는 친일시를 쓰기도 했습니다. 김해강 시인의 대표작인 돌아오지 않는 아홉 장사는 일본 가미가제 특공대가 진주만을 기습 공격할 때 폭사한 아홉 명의 일본 천황의 군신들을 다룬 작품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일본의 자살 특공대를 칭송한 그런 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주 덕진공원의 가장 노른자 땅에 세워진 김해강 시인의 시비. 시인의 친일 행적을 알리는 안내문 하나 없고 친일 인명사전에도 그의 이름은 빠져 있습니다.
전라북도 초대 예총 회장을 했을 정도로 나름대로 주도적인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이분의 친일 행각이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고, 그래서 이제서야 우리가 이것을 해, 해결하려고 나섰습니다.
해마다 철거 여부를 놓고 논쟁이 반복됐던 김해강 시인의 시비. 한편 도와 전주시는 시인이 노랫말을 쓴 전북 도민의 노래와 전주 시민의 노래를 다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달 안으로 김해강의 친일 행적에 대한 단주비를 세울 예정이고, 향후 김해강 시비의 철거를 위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써 나아갈 우리의 역사를 위해 우리 곁에 여전히 남아있는 일본의 흔적에 대한 철저한 조사, 그리고 청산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당 민족이 세계 무대로 발을 들어오는 그런 시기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계 각 민족하고 각 나라하고 우리하고의 절대한 관계가 맺어질 것입니다.
광복 칠십오 주년, 정의와 자유를 위해 목숨 바쳐 항일운동을 벌인 호남 의병을 통해 그 뜨거운 역사를 기억해봅니다. 이름처럼 덕이 많아 넉넉한 산 무주 덕유산.
예, 덕유산은 임진왜란 때에는 많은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었고, 구한말에는 구국항쟁의 투쟁을 삼았던 의병들의 거점이 된 장소이기도 하며 우리, 우리 민족의 순환사를 함께한 산이기도 합니다.
넉넉한 성품의 산 덕유산에는 산을 의지한 채 나라를 위해 스스로 일어선 의병들을 기리는 길, 덕유산 의병길이 존재합니다. 그 길에서 마주한 칠현의총.
이곳 칠현우총은 의병장 신명성 장군을 비롯한 백오십여 명의 의병들이 묻혀있는 무덤입니다.
칠현의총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 의병들을 이끌었던 신명선 의병장입니다.
천구백칠 년 정미 제칠 조약이 체결된 후 군대가 해산됩니다. 그때 시대에 있던 신명선 장군은 동지들을 규합하여 덕유산 일원으로 내려와 의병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 거창, 함양, 무주, 금산 일원에서 의병 활동을 합니다. 정부에 대해, 정부에서는 그에 대한 공로로 천구백칠십칠 년 건국포장, 천구백구십 년 건국훈장 애국장을 추서합니다.
험한 전쟁의 한가운데 덕유산 칠연계곡에서 잠시 쉬고 있었던 신명선 의병장과 이름 모를 백오십여 명의 의병들. 이곳은 그들의 충의를 느낄 수 있는 곳이 됐습니다.
예, 천구백칠 년 삼월 칠연 계곡에 주둔하고 있던 의병장 신명선 장군과 백오십여 명의 의병들은 무주군 안성면 사전마을에 주둔하고 있는 일본군 수비대를 급, 급습하기로 결정하고 가던 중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그때 미리 정보를 입수하여 기다리고 있던 일본군들에 의해 대부분 전사되고 맙니다. 그 후에 생존해 있던 문봉호 주민과, 어, 주민과 그 지역 주민들에 의해서 유해가 수습되어 백의총으로 불리다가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삼일 전라북도 지정문화재 제이십칠 호 기념물로 지정되어 칠현의총으로 명명되어 현재까지 관리되고 있습니다.
매년 유월 일일 의병의 날이 되면 이곳에서는 이름 모를 의병들의 넋을 기리는 위령제가 열립니다. 무주 의병길을 따라 덕유산 남쪽 기슭에 자리한 신라시대 천년고찰 원통사. 나라의 위기 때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해 싸워온 의병들의 항일투쟁의 본거지이기도 했습니다.
어, 구한말 정미 제칠 조약이 체결되고 난 후 그리고 군대가 해산됩니다. 그리고 이곳 원통사하고 덕유산 주변에 의병들의 활동이 시작됩니다. 그 중에 신명선, 박춘실, 김동신, 문태서 장군 등이 이 원통사를 본거지로 삼아 의병 활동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더 가슴이 아픈 곳이기도 합니다.
호남 의병의 선봉장 신명선, 박춘실, 덕유산 호랑이로 불렸던 문태수 의병. 지금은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지만 곳곳에 배어있는 그들의 충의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항일 의병들의 호기로운 정신이 배어있는 임실군 소충사. 정재 이석용 의병장과 스물여덟 명의 의사들의 정신이 여전히 빛나는 곳입니다. 임실군 성수면 삼봉리 죽전마을, 정재 이석용 의병장이 태어난 곳입니다. 문인 집안에서 태어난 선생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비범함으로 빛났습니다.
그 어려서부터 그 공부도 열심히 잘했지만 그 불의를 보면 참지 못했고 항상 정의로운 일에 앞장을 섰고 그 좀 타고난 어떤 그런 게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어른들 옛날에 그 이 지역 사람들은 이석용 의병장을 정의로운 사람, 어려서부터 타고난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을 하더라고요.
호남 땅에서 처음으로 의병을 일으킨 것으로 알려진 이석용 의병장. 을사늑약 체결 이후 선생은 일제에 항거하겠다는 강건한 뜻을 품었습니다.
구한말 어, 천구백오 년도 그 을사늑약과 군대 해산 등 어지러운 그 정국 속에서 나라를 찾을 수 있는 일은 의병을 일으키는 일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천구백칠 년 구월 호남 의병 창의 동맹단을 결성하고 바로 다음 날 진안읍에서 첫 의병 활동을 벌였습니다. 헌병 분파소와 우편 취급소를 점령 파괴했지만 민가에는 폐를 끼치지 않아 그에 대한 명성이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호남 창의 동맹단이란 이름으로 어, 결성을 하고 그곳에서 의병장으로 추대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첫 전투지는 진안 읍내였어요. 그 읍내 경찰서를 습격을 하여 어, 많은 무기를 이제 저 가져올 수가 있었고요. 진안 읍내 사람들은 그 의병들의 그 활약상을 보고 굉장히 신뢰감을 갖고 앞으로 이렇게 희망을 어, 가졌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크고 작은 전투 속에서도 의병의 기본 역할에만 충실했던 이석용 의병장. 그런 그와 뜻을 함께 하려는 이들도 점점 많아졌습니다. 또 그는 다른 의병들과 달리 불망록을 남기는 섬세함도 보였습니다.
그 열약한 상황에서 의병들이 그 활동을 했잖아요. 그럴 때 후원, 저 의병들을 위해서 그 후원을 했던 분들의 이름과 그 금액, 물품의 어떤 이름들을 다 하나하나 이렇게 기록을 해서 남기셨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그 의병들을 위해서 어떤 분들이 무엇을 이렇게 이제 후원을 했는지 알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저 기록을 하셨다고 봅니다.
이석용 의병장을 중심으로 한 의병단 활동은 왜군에게 큰 불안 요소가 됐습니다. 하지만 선생도 의병들의 계속된 희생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천구백구 년 삼월 육일 의병단을 해산한 이석용 의병장. 비밀 결사단을 꾸려 활동할 계획을 세우지만 친구의 배신으로 일본 경찰에 체포되고 결국 천구백십사 년 서른일곱의 나이에 순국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라를 향한 뜨거운 마음은 꺼지지 않았던 이석용 의병장.
순국하기 전에 유언을 남겼어요. 내가 죽거든 나를 영암 월출산 아래 바닷가에다 나를 묻어달라. 내가 죽어서도 일본이 망하는 것을 보리라 하고 유언을 하셨습니다.
저승에 가서라도 일본을 망하게 하겠다던 이석용 의병장. 그는 대한만세를 세 번 외치고 당당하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오직 나라만을 생각했던 그의 굳은 절개. 영원한 호남의 의병장으로 우리 곁에 남아있습니다. 역사의 비극은 역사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바꾼 그날의 뜨거운 사건과 용기 있는 인물들. 그리고 기억의 저편에 파묻혀 있거나 기억조차 하지 못했던 이름 없는 의로운 인물들. 광복을 이룬 거대한 뿌리인 그들을 이제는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